안녕하세요. 오늘이 3월 1일 초하루입니다. 오늘도 가덕도 굿당에서 바쁘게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. 선왕당산입니다. 선왕당산은 또 입구에 있고요. 이 당산 할머님께 협의를 받아서 모든 또 우리 신도님들 무사무탈하고요. 항상 이 굿당에 오게 되면 당산 이 선왕에서 문을 열어야지 이 또 신령님들이 또 일을 하실 쪽으로 또 잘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조상님전 신령님전 협의받아서 그 굿을 하는 가중이 성불을 받습니다. 그만큼 이 당산의 기운이 중요하고요. 이 당산에서 이 문을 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당산의 협의를 잘 받아서요. 항상 우리 신도님들 하는 가정의 문이 열리게끔 늘 기도를 드릴게요. 성불 받으시고요. 하신 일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이 음력으로 3월 1일 계묘일 초하루입니다. 여기 이 가덕도 굿당에 지금 이렇게 또 초하루 행사를 잘 인사를 드리고 진행을 했고요. 내일은 또 큰 일이 있습니다. 우리 신도님들 음력 3월 만물이 소생하는 이 계절에 또 산과 들에는 정말 이 자연이 이 숨이 쉬어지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급속도로 이렇게 또 변하고 있습니다. 여기 앞에 보이게 되면 저기 보이는 곳이 할머님이 계시고요. 선녀님이 많이 왕래를 하는 기도터입니다. 아주 영감한 곳이고요. 부산의 모든 또 무속인 선생님들이 많이들 오셔가지고 일도 하시고 기도도 드리는 곳입니다. 영감한 기운 받으시고요. 물이 흐르고 있죠. 정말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고 또 시기적으로도 이렇게 또 음력 3월이라서 이 자연도 깨어나고 있고 또 정말 조화와 이치가 잘 맞는 그러한 이 음력 3월입니다. 미륵이 정말 강한, 강한 곳이고요. 기운이 좋은 곳입니다. 부산에 영검하신 우리 또 모든 또 선생님들이 많이들 오셔서 기도를 하시는 그러한 곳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초하루부터 멀리서 손님들이 또 급하게 내려오셔가지고 상담도 하고 있고요. 또 초하루 인사도 이 기운이 좋은 이 가덕도 굿당에서 또 인사를 잘 드려서 음력 3월도 바삐바삐 흘러갈 것 같습니다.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하시고요. 항상 기도하시는 우리 신도님들 정말 너무나도 이 절실하면요, 밤낮이 없습니다. 정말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들, 그리고 정말 바쁘게 생활하시는 우리 또 사장님들 아실 거예요. 밤낮이 따로 없고요. 정말 절실히 원한다면요, 처음 기도했던 그 마음을 잊지 않아야지만이 소원 성취가 이루어집니다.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하시고요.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이루어지기를 유학신당 기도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안하게 초연등 기도 접수하고요. 항상 이 기도는 처음 했던 그 마음을 잊지 않고 꾸준히 가셔야지 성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날이 어두워졌습니다. 항상 이 모든 선생님들이 그렇겠지만요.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 이 기도터가 정말 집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. 마음이 너무 푸근하고요. 이 도량에 또 날이 어두컴컴해지니 더 기운이 좋고 물이 흐르고 미륵이 있고 또 불이 켜져 있는 곳이라 오행에 있어서도 정말 기운이 좋은 곳입니다. 우리 신도님들 영상으로도 또 인사드렸고 또 사진으로도 인사드렸는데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요. 물소리가 정말 듣기 좋죠. 물이 흐르고 미륵의 또 기운이 좋고 또 산에는 온통 초록빛으로 물들어가고 있고 계절기상 이 3월이 정말 기운이 좋은 곳입니다. 좋은 기운 받으시고요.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하세요. 감사합니다.